안녕하세요. 시월 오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채권 및 프로젝트 파이낸싱 자금 경색으로 부동산 시장의 경착륙이 우려되자 정부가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십일월에 조기 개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구월 말 파주 등 수도권 일부 지역과 지방 일대가 규제 지역에서 전면 해제됐지만 거래 실종 현상과 가격 하락, 미분양 증가, 건설 경기 침체 국면 등이 여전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는 십일월에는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대다수 지역과 세종시 등이 해제 대상의 테이블에 올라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투기 과열지구와 조정 대상 지역 등 규제 지역은 엘티브이, 디티아이 대출 규제와 세금, 청약, 정비사업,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고분양가 관리지역 등 많은 부분들이 패키지로 움직이는 규제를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도권 중심권역에 해당되는 지역들이 실제 해제될 경우 거래시장 정상화를 위한 동력원으로 작동할 전망입니다. 덕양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삼이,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육 점 오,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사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전체 백칠십칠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삼천이백구 개로 지난주 대비 마흔일곱 개 감소하였습니다. 십일 개 단지에서 매물 십이 건이 가격을 올리고 오십칠 개 단지에서는 구십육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팔십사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관산동, 유승의 백삼 동 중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사억에서 삼 점 삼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관산동, 주공그린빌의 백십육 동 일 층 칠십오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팔억에서 삼 점 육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토당동, 내안애양우의 백이 동 이십삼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육 점 일억에서 육 점 칠억으로 영 점 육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삼천이백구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육백십삼 개, 십구 점 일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천오십육 개, 육십사 점 영칠 퍼센트, 동일 매물은 구십육 개, 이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일 점 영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구백칠십사 개, 육십일 점 오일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육백칠십사 개, 이십일 점 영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백십칠 개, 삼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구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백칠십칠 개 아파트 단지에는 삼백구십칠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구십 개 평형에서 이십이 점 육칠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오십사 점 사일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오 점 구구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지축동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 평당가가 삼천오백육십팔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덕은동 디엠씨 디에트르 한강 평당가가 삼천삼백삼십육만 원으로 이 위, 지축동 지축역 북한산유보라 평당가가 삼천백팔십만 원으로 삼 위, 지축동 지축역 한림프레버 평당가가 삼천백십삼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지축동 지축역 중흥 S클래스 북한산 파크뷰, 동산동 동산마을화성파크드림 PATIO, 원흥동 삼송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주상복합, 삼송동 삼송역 현대해리엇, 주상복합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